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안녕하세요. 말이야 게임들의 끼야입니다. 이벤트를 열었는데 무려 팔만, 팔만 명이 신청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안 걸리신 분들이 너무 마음 아파하시고 저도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래서 두 개를 더 준비를 했습니다. 만 오천 원짜리 구글 플레이를 드릴 거고요. 네, 이벤트를 받으시는 방법은 제가 영상 뒤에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게임을 시작하려고 보니까 좀 이상하죠? 아레나 삼이잖아요. 제가 아레나 오였는데 양학을 하러 왔습니다. <laughs> 아, 제가 뭐 제 실력에 양학한다는 게 좀 웃길 수도 있지만 아, 그냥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엄청 열심히 졌어요. 제가 어떻게 졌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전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경기를 하면서 조금 화가 났던 상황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너무 대놓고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승리를 했는데 되게 뭔가 기분이 나쁜 승리? 그런 승리였어서 제가 상대방을 배려하기 위해서 그래도 조금 싸웠습니다. 네, 싸우면서도 어, 최대한 질 수 있도록 되게 많이 했었고요. 그래서 뭐 게임에 엄청 집중을 하진 않았지만, 잠깐만요. 저 집중을 안 하는데 왜 이렇게 잘 되죠? 역시 이게 바로 아레나의 파워인가요? 어, 그냥 한 명이서 뭐 여러 명 처리해버리네요. 자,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또 이쪽에서 눈치챌 수 있으니까 제가 자연스럽게 지는 듯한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제가 죽고요. 자, 이럴 때 잘못 쓰는 게 뭐 이런 거죠. 킹타워 건드려주고. 디디디디디디디. 그럼 킹타워 건드리는 순간 킹타워가 막 총을 쏘겠죠. 그 많은 분들이 적었던 댓글 중에 끼야님 킹타워 건드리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네, 일단 제 공격을 당했어요. 아, 저분께서 좀 빨리 저를 좀 처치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아, 생각보다 저를 빨리 처치하지는 못하시는 것 같아요. 자, 제가 쓸데없이 한번 써볼까요? 자, fireball을 오두막을 한번 날려볼게요. 아우, 한 반에 가지는 않네요. 네, 이렇게 공격 당하고 있는데 제가 공격을 또 하러 가요. 막 이러면 지겠죠? 네, 이렇게 해서 상대방은 자기가 잘해서 이긴 줄 착각할 수 있도록 제가 상대방을 배려해서 이렇게 열심히 잡았습니다. 자, 이제 저는 완벽한, 진짜 완벽한 아레나 삼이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양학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아레나 그래도 오의 레벨이니까 아레나 삼이 왔으니까 되게 쉽게 이기지 않을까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오랜만에 보는 아레나 삼. 이제 제가 진짜 제대로 싸워볼게요. 일단은 제가 어 뭡니까 이거 처음부터 막 큰 거 공격하네요. 아, 그래도 저 정도는 괜찮습니다. 일단 저는 자이언트를 뒤쪽에서 보낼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어 근데 생각보다 저 친구는 되게 뭐 이것저것 뭐 많은 것 같긴 해요. 하지만 제가 얘를 공격해버리면 척착착 일단 해결을 받고요. 제가 자이언트 뒤에서 미니 페카가 올 거고요. 자, 이때 폭탄병이 뒤에서 쏘면서 쟤를 없앨 거예요. 근데 얘는 아레나 삼인데 이렇게 큰 애가 있지? 설마 쟤도 양학하는 친구는 아니겠죠? 네, 오! 가뿐하게 앞에 뚫었습니다. 아, 항상 이렇게 맨날 지다가 이렇게 되게 가뿐하게 이기니까 좋네요. 자, 준비했다가 화살을 쫙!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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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Fireball, fireball, fireball. 어, 제 친구들이 지금 처리하러 오는 거죠. 아, 아, 거의 다 처리했는데 괜히 fireball 썼다. 뭐, 그래도 이 정도쯤은 가뿐할 것 같아요. 자, 어그로 끌어줍니다. 대포로 어그로 끌어줄 거고요. 자, 어그로 끌면서 저기 dragon 처치를 할 겁니다. 어, 근데 대포가 하늘 나는 친구는 처리를 못하나요? 아, 저 친구는 되게 큰 거 많이 쏘네요. 하지만 저는 이 변방을 공격하면서 킹은 건드리지 않을 겁니다. 남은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제가 옆에 있는 성만 잘 없애면 해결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자이언트 뒤에서 머스킷병으로 이렇게 좀 공격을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좋은 게 은근히 폭탄병이 괜찮더라고요. 어, 잠깐만. 저 친구들 고블린통 왔을 때 미리 준비했는데, 아, 엘릭스를 아끼지 못했어요. 어, 근데 저는 왜 아레나 삼으로 왔는데 약간 힘겹죠? 아, 이해가 안 가네. 자, 왔으면 화살로 촥! 오, 좋았어. 한 번 해결했고. 자, 저는 좀 수비에 집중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 성을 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이언트가 바로 와서 공격하고 있네요. 자, 저는 베이비 드래곤으로 일단 같이 갈 거고요. 자, 이제 오른쪽만 잘 공격하면 됩니다. 자, 저 정도 하나에 제 킹스타워가 먹진 않겠죠? 오, 성 굳었어요. 지금 이제 삼십칠 초 남았으니까 거의 제가 이긴 거나 마찬가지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겠네. 자, 준비했다가 화살에 쫙! 어, 좋았어. 자, 그 다음에 오고 있네요. 자, fireball로 준비를 했다가 날려서, 어, 해골 부대를 좀 처리를 했고, 베이비 드래곤으로 좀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는 자이언트로 좀 이 해골이 오지 않도록 좀 해볼 거고요. 옆에서 폭탄병이 조금 더, 더 처리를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제 시간초. 그러니까 육, 육, 오, 사, 삼, 이, 일, 쭉! 땡! 솔직히 말해서 제가 잘한 건 아닌데? <laughs> 아, 이기기가 쉽네요. 굉장히 쉽네요. 어, 저 자이언트 상자 얻었어요. 어, 자이언트 상자가 뭐죠? 되게 좋아 보이는데? 무려 열두 시간이나 걸려서 받을 수 있는 거네요. 아, 그러면 일단 갑니다. 일단 풀어놓을 거고, 제가 이게 상자가 지금 그 아레나가 낮은 데서 뽑으면 낮은 것밖에 안 걸려갖고 안 하려고 했는데, 일단 상자 하나 들어왔으니까 자리를 좀 비워두긴 할게요. 어, 제가 아무래도 양학을 하러 왔으니까 좀 나는 높은 곳에서 왔다라는 걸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한번 그러면 높은 곳에서 왔다라는 티를 내려면 아레나 오에서 정도 있는 거를 보여줘야겠죠? 제가 원래 아레나 오였거든요. 용광로라던가 마법사, 그리고 독마법, 전기 이런 거 쓰면 되게 놀라겠네요. 제가 지금 썼던 게 아레나 오인 걸 티를 너무 못 냈네요. 자, 제가 높은 레벨에서 왔다는 걸 한번 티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테드님께서 영상을 찍으셨는데 <laughs> 이 덱이 별로라고 하시던데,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좋더라고요. 아 이게 못해서 그런가, 저는 좀 은근히 분노 마법이 너무 좋아서 제가 이 덱으로 한번 아레나 삼에서 양민 학살일까요? 자, 제가 당할 수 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이제 저는 높은 레벨에서 왔다는 걸 팍팍팍 티를 내면서 해줄 거예요. 티 낼 수 있겠죠? 아, 불안불안하긴 한데, 자, 일단은 저는 베이비 드래곤을 소환을 하고 미니 페카를 앞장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지상이랑 저상을 함께 같이 보냈고요. 기다렸다가 감전 마법을 쏘아줄 거예요. 오, 한 번에 처리를 했고, 자, 이 친구들을, 자, 지금 저 자이언트를 해결하기에는 아무래도 미니언 패거리 나을 것 같고요. 어머, 진짜 한 방에 바로 갔네요. 어, 너무 좋다. 오, 해결했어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저 미니언 패거리들이 오긴 하는데, 어, 몇 방이면 끄긴 나긴 하네요. 제가 뭐 굳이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어그로를 끌어서 용광로를 갈 거고, 자, 이 용광로 친구들이 대포를 잘 처리할까요? 아, 못하네, 못하네. 자, 그러면 저는 베이비 드래곤으로 처리를 하고, 아, 잠깐! 감전이 없네. 뭐 괜찮아요. 저 정도쯤이야 커버할 거라고 믿고 있고요. 자, 오, 지금 공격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거, 오, 자이언트, 자이언트. 자, 자이언트는 미니 페카로 공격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하늘에 나는 친구는 위에서 한번 탁 감전을 매겨서 좀 어느 정도는 커버될 수 있게 해놨고요. 아마 저기 있는 화살로 거의 다 막아낼 것 같아요. 좀 피가 작은 것들은 굳이 제가 처리 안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공격을 할 때 항상 앞에서 공격을 했는데 뒤에서 공격을 하게 되면 좀 공격을 피할 수 있다고 하길래 미니언 패거리 뒤에서 어, 공격하기 진짜 괜찮네요. 자, 일단 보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하고 싶었던 거, 일단 대형 석궁을 배치를 해요. 그리고 나서 기다렸다가 분노 마법을 쏘아줍니다. 어, 저 친구는 제가 분노 마법 쏜 거에다가 해야 되지. 아마 저거를 처음 봐서 아마 몰랐나 봐요. 어때요? 한 방에 장난 아니죠? 어, 이거 너무 통쾌한 것 같아요. 자, 이제 이쪽으로 오는 친구들은 거의 다 뭐 총 맞는다 보면 되는 거죠. 오, 지금 폭탄에 날려서 저를 제거하나요? 괜찮습니다. 이왕 제가 거의 이겨가니까 제가 저의 모든 힘을 동원해서 이 모든 걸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킹타워 이양하는 것 양민학살까지 하러 왔는데 쓰리 크라운 정도는 솔직히 받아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조금 더 힘을 합해서 쓰리 크라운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할까요? 아, 지금 자이언트에 지금 시선이 빨렸는데, 자, 대형 석궁을 일단 보내고 그 다음에 분노 마법을 이용해서, 오, 좋아요. 제 친구들이 다 들어오고 있어. 오, 쟤 참 이상하게 하네. 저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제 거를 공격 분노 마법에 좀 막았어야 됐는데 역시 아직 아레나 삼인가 봅니다. 제가 옛날에 이랬었겠죠? 자, 이제 쓰리 크라운 지금 조금만, 아, 몇 번만 더, 몇 번만 더. 자, 십 초 남았어. <laughs> 아, 이거 아레나 삼에서 이렇게 이겼다고 막 좋아하면 안 되는데, 아, 기분 좋네요. 그래도 제가 이제 아레나 삼에서 쓰리 크라운을 달성을 했습니다. 적족 되게 조금 열받았을 수는 있지만 제가 뭐 굳이 양민 학살을 하러, 양학을 하러 온 것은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 과연 아레나 오과 삼으로 간다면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이제 다시 제가 열심히 떨어뜨렸는데 다시 아레나 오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갈 수 있겠죠? <laughs> 이번에 이벤트 신청하시는 방법은 진짜 간단합니다. 그냥 키읔, 히읗, 히읗, 히읗 이렇게 쓰셔도 괜찮습니다. 단 악플은 안 됩니다. 네, 이렇게 댓글 아무거나 남기시면 바로 자동 응모가 되시고요. 구독만 눌러주세요. 그래서 제가 당첨자 발표는 또 너무 늦지 않게 수요일날 저녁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번에 랜덤으로 뽑을 거니까 많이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요. 걸리면 아, 좋구나 <laughs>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도 또 만나요. 안녕.